이제는 자신을 믿어. 시장에 쉬운 대답은 없어. 이제는 당신을 믿어. 시장에 믿을 것은 너뿐이야. 욕심은 줄이고 수확은 확실하게 우리 함께 공부해 오공주와 함께. 욕심은 줄이고 수확은 확실하게 공부하고 분석해 오공주와 함께.
네, 안녕하세요. 오공주 차트룸의 오공주 마스터입니다.
오공주와 함께 제대로 준비된 슈퍼개미 유망주.
자, 오늘은 팔월 십일 일요일이고요. 네, 자, 한 주 잘 보내셨죠? 그리고 잘 쉬셨나요? 그러면 또 새로운 한 주를 준비해야 되겠죠? 자, 오공주 차트룸은 항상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께 종목을 추천하고 사라 마라 이렇게 리딩하고 그러지 않습니다. 전화번호 남겨주시면 여러분들께 좋은 종목 보내드린다 이런 사기성 멘트도 하지 않습니다. 네, 아셨죠? 네, 그런 거 안 합니다. 대신 스스로 공부하면 누구나 네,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을 찾을 수 있고 계좌를 지킬 수 있는 힘을 누구나 기를 수 있다라는 것을 알려드리는 그런 영상을 만들고자 지금 벌써 네, 이천이십오 년 네, 사월이 지났으면 네, 만 사 년 지났네요. 네, 이제 오 년째 계속 꾸준하게 여러분들을 찾아뵙고 있습니다. 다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함께 공부하고자 하는 의지를, 열의를 보여주시니까 제가 계속 네, 힘들어도 계속 하는 거 아닐까요? <laughs> 뭐 힘들다기보다 여러분들을 좀 더 네, 공부하시라고 응원을 하고 싶어서 이렇게 말씀드리는데요. 자, 내 종목, 내 계좌는 누가? 내가 지키는 겁니다. 투자에 대한 책임과 판단은 스스로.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공부를 해야 됩니다. 자, 한 주의 시장 흐름 간단하게 보고요. 그 다음에 종목들 몇 개 특징적인 것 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시장은 그래도 삼천이백을 지지하고 있습니다. 쭉 올라오다가 제가 초치는 소리라고 해갖고 한 삼 주 전엔 조심은 좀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얘기를 예전 사 년 전과 비교해서 말씀드렸는데, 네, 물론 단발성, 단발성 돌발 악재가 좀 나왔죠. 네, 대주주 양도세 관련해서 이슈가 나오면서 네, 무너졌다가 다시 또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자, 요 흐름이 네, 유지가 되고 있고 또 새로운 뭔가 모멘텀이 또 하나가 나와야 되는데, 네, 과연 철회를 할지 안 할지 지켜보면서 시장 한번 살펴보시고요. 자, 그리고 외국인들 수급에 조금 네, 관심을 가져야 될 것 같아요. 얘네들 여기서 한 육천오백억 이상 뭐 기관들도 팔고 그랬는데 그랬다 다시 들어오고 또 나가고, 예, 지금 차익 실현이 나와도 이상한 자리가 아니라는 거를 여러분들 꼭, 어, 유념해 두시기 바랍니다. 아셨죠? 자, 그리고 지난주에 네, 어, 봤던 종목들 몇 개, 그리고 앞으로 좀 차트가 괜찮은 것들 좀 살펴보기 전에, 자, 파라다이스라는 종목이 제가 마스터클래스에서는 한 삼월 이십일쯤? 네, 그쯤에 네, 말씀을 드렸었어요. 맞네. 네, 삼월 이십일 요거 넘어갈 때 앞으로도 한번 봐라. 그리고 그때 얘기 드린 게 여름 휴가철, 그리고 네, 가을, 네, 황금 연휴 있잖아요. 네, 그때 되면은, 네, 그때 이제 또 중국 관련 이제 여행 관련 이슈가 좀 생긴 것도 있었지만, 네, 그래서 미리미리 준비해달라 했던 것 중 여러 가지 중에 하나였는데, 파라다이스 그때도 차트가 잘 만들어져서 오고 있었어요. 중간에 이런 이제 가짜, 네, 양봉도 나왔지만 이제 어느새 두 배가 됐습니다. 와우, 박수. 네, 여기까지 끌고 오신 분이 계시더라고요. 네, 저한테 고맙다고, 네, 커피도 보내주셨는데, 네, <laughs> 한국 가야지 먹겠죠. 그래도 감사합니다. 어쨌든, 네, 여러분들 이렇게 공부를 꾸준히 한 사람들은, 네, 보답, 그러니까 노력의 대가 본인이 다 챙기는 겁니다. 그쵸? <laughs> 자, 어쨌든 저도 이렇게 야금야금 잘 갈지 몰랐어요. 와 보니까 되게 예쁘게 올라온 거 아닐까요? 네, 자, 축하드리고요. 자, 이렇게 공부하다 보면 여러분들, 네, 계좌를 지키는 힘이 생길 겁니다. 자, 다음 주 차트로 좀, 어, 움직일 만한 종목들 살펴보기 전에 지난 주말 후반에 이 현대힘스, 그리고 우리가 항상 자주 언급드렸던 대북주들이 강세였는데요. 현대힘스가 신고가를, 예, 또 갱신을 했고, 어, 이만 이천 원 요 자리 있죠. 이만 이천팔백 원, 네, 이만 이천팔백 원, 이만 이천칠백 원 요 자리를 좀 안착을 하면은 레벨업이 될 거다 그랬는데, 아, 얘네들 참 지저분해요. 그래서 제가 항상 여기서 공부하신 분들은 단기로 계속 챙기면서 가라 그랬죠. 벌써 우리한테 한 번, 두 번, 세 번, 네, 여기서도 네 번. 자, 이 양봉 이후의 구간에서, 이 구간에서, 네, 서너 번의 단기 시세 수익을 아주 예쁘게 줬습니다. 자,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차트는 주봉이 예뻐지고 있습니다. 하나씩 하나씩, 네, 클리어해 나가는 그런 모습을 보이는데요. 이 밑에서 사십, 오십 퍼센트의 큰 수익을 냈던 분들은, 네, 이제 원금은 다 빠져 있을 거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이거 아직 끝나진 않은 것 같아요. 하지만, 네, 방심하지 말고 여러분들, 네, 기준을 자기가 스스로 설정하면서 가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대북주, 네, 제가 목요일 영상이었나요? 네, 그리고 그 전에도 계속 이번 대북주에, 네, 대장 역할을 하는 애들은 제이에스티나 그리고 좋은 사람들 이거 얘기 드렸는데, 자, 이런 것들은 지금 봤을 때 되게 높이 올라와 있어요. 네, 한 두 배 이상 다 올라, 올라온 겁니다. 그러면서 손바뀜이 나와요. 네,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오르고 조정 거치면서 대장도 바뀌고, 네, 세력 손바뀜도 나오고. 자, 그래서 좋은 사람들 제이에스티나 말씀드렸는데 회사 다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자, 어쨌든 요건 제이에스티나 네, 십오 퍼센트 올라갔다 왔고요. 좋은 사람들이 제일 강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마스터클래스 회원 여러분들 그 뉴스 채널에 네, 신원을 살짝 올려드렸어요. 어디서 보고서가 나왔습니다. 그랬더니 신원도 이렇게 이십 퍼센트 가까이 올랐다 내려오고. 자, 근데 주말 사이에 금토, 네, 계속 이슈가 좀 뭐 나옵니다. 예, 대북 확성기 북한 애들, 그러니까 우리 거 철거하니까 북한 애들도 일부 철거하고 있다. 예, 얘기 나오고요. 미국에서도 좀 메시지가 좋은 게 나오고. 네, 대북주 만약에 내일 그냥 갭 뜨면 이거는 공부한 사람들만 대응하는 겁니다. 그 공부한 사람들 만약에 갭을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뜬다. 챙기면서 가는 겁니다. 그쵸? 네, 당장 뭐 만나고 그러는 거 없어요. 지금 네, 천천히 조정 거치면서 또 가고 가고 그럴 겁니다. 만약에 이게 긍정적인 쪽으로 간다고 하면 예전에도 그랬어요. 그냥 점으로 달리질 않아요. 만나는 게 확정될 때면 몰라도, 그러니까 그 전에 치고 빠지는 거를 잘 해서 수익을 조금씩이라도 챙겨두세요. 그래야지 나중에는 변동성이 더 커지잖아요. 그때 그 수익을 갖고 있어야지, 그러니까 챙겨 놓은 게 있어야지 변동성에서도 내 기준을 유연하게 좀 확을, 아니야, 폭을 확대를 해서 네, 여러분들이 대응할 수 있을 거다. 저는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네, 우리들의 예쁜 네, 대아티아이 얘도 마찬가지죠. 다시 올라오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었는데 네, 금요일날 이렇게 또 쳤어요. 단기로 치고받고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로 내일 갭 뜨면 아시죠? 네, 수익률만큼. <laughs> 네. 자, 이렇게 대북주들이 특징을 보였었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코오롱 모빌리티 그룹. 자, 요 자리에서 아주 쉬운 자리, 네, 누구나 공부 쉽게 할 수 있는 차트라고 제가 말씀드려서 올라가고 있었죠. 근데 얘네가 어우, 이런 행운까지 왔어요. 네, 공개 매수한대요. 이제 상장 폐지하려나? 아, 이거 저기 합치는 거잖아요. 네, 자, 그래서 사천 원이라고 합니다. 그럼 이거 뭐 다 끝난 거죠? 여기 딱. 그러면 이천오백 원에서 사천오백 원, 아니, 사천 원까지 간 거니까. 네, 와우 아닌가요? 와우. 네, 오륙십 퍼센트 수익이 났네요. 축하드려요. 이런 거는 여러분들이 덕을 많이 쌓아서 <laughs> 가 아니라 공부를 평소에 꾸준히 천천히 잘 해서입니다. 자, 그리고 네, 뭐 이지바이오 공부하신 분이 저한테 네, 몇몇 분이 네, 어, 메일을 주셨는데 얘도 마찬가지예요. 여기서부터 차근차근 해서 지루한 거를 다 극복하고 오니까 거래 동반 빵 터졌을 때 수익률, 수익률만큼 뺐대요. 그럼 한 육천칠백, 팔백 원 요 사이인데, 자, 이게 얼마짜리에서 왔죠? 네, 사천 원짜리부터 온 겁니다. 네, 육십 퍼센트 정도 나왔겠네요. 축하드리고요. 한 칠십인가? 네, 어찌됐든 축하드려요. 네, 이렇게 끌고 오면은 사, 오 개월, 네, 그냥 요거 하나만 잘 해도 네, 오십 퍼센트 이상 나오는 거예요. 자, 주식이라는 거는 내가 쫓아가는 게 아니라 내가 대응하는 겁니다. 내가 보면서 그렇게 생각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앞으로 이번 주부터 또 살펴볼 만한 종목들, 지난주 후반에 나왔던 종목들 중에서 예, 안정적인 흐름을 보이는 것들 몇 개 보겠습니다. 먼저 엘비세미콘. 어, 이거 쉬운 차트네요 이럴 겁니다. 그러니까 대응하기에 부담이 없는 차트죠. 오 플러스 백이십에서 거래량 조정하고 나서 거래량 터지면서 음봉 나왔지만 금요일날 양봉. 그러니까 요 구간 있죠. 요 구간을 이탈하지 않으면 얘네들 다시 이렇게 역배열 마무리하는 예, 그 초기 신호를 만들어가는 구간으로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들잖아요. 엘비세미콘 뭐하는 회사인지 여러분들이 찾아보면 다 나오잖아요. 그쵸? 자, 그리고 당연히 차트만 보는 게 아니라 네, 기업 실적이 좋아지는지 네, 개선되는지 봐야 되는데 올해 네, 드디어 개선될 기미가 보인다. 지금 네, 유월 이 분기가 괜찮게 네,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변화하고 있다. 이런 게 보여지고 있네요. 자, 엘비세미콘이었습니다. 바닥이니까 어차피 시, 어, 실적이나 이런 게 안 좋았으니까 바닥에 갔다가 지금 개선되는 흐름이 나올 것 같다 예상되니까 이렇게 네, 이렇게 <laughs> 네, 보이는 거 아니에요? 네, 거래도 좀 붙어놓고 네. 자, 그리고 티피라는 거, 이거 태평양물산이죠, 예전. 자, 요거 말씀드렸었어요. 네, 금요일날. 자, 요거 지금 끝난 거 아니죠? 자, 오일선 살려놓고 이 위에서 꼬리 잡으려고 이렇게 합니다. 네, 자, 박스 구간 만들 것 같고요. 자, 박스 구간을 만들 때 한 번 더 치고 나간다. 그럴 땐 단기로만 보는 겁니다. 요거 아직 완벽한 골든 크로스가 나오지 않았어요. 자, 회사 실적이나 네, 재무는 여러분들이 살펴보세요. 어쨌든 지금 괜찮습니다. 네, 나쁘지 않아요. 자, 태평양물산의 새 이름 티피였고요. 그 다음에 폴라리스 세원. 자, 이렇게 다 지금 어, 보는 차트들 보면은 역배열에서 네, 탈출하려고 이렇게 거래 들어오거나 네, 그 거래 들어오고 나서 조정을 거치는 애들이 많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지지고 볶고 변동성이 심했는데 지금은 이제 오일선이 또 다시 안정적으로 되면서 이렇게 단기 구간이 형성이 됩니다. 자, 아직도 여기 갈 길이 많았어요. 그러니까 이것도 꾸준히 차트, 역배열 탈출 신호 이런 식으로 네, 폴더 만들어서 거기다가 관심 종목 등록해놔도 되지 않을까요? 자, 폴라리스 세원이었고요. 얘네들 실적 뭐 나쁘지 않네요. 괜찮네요. 네, 자, 올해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어차피 바닥이라는 거 네, 잘 보시고요. 그 다음에 하나마이크론, 얘도 바닥에서 거래가 들어왔네요. 올라가다가 꺾였습니다. 꺾이고 나서 지금 양봉이 한 이렇게 네, 이어지고 있는데 여기에 다시 오일선이 꺾이는 모습이 나오면은 네, 다시 네, 위를 네, 위를 보면서 갈 수 있는 그 자리를 만드는 거죠. 오르락 내리락. 자, 요거 삼십 분 봉 잘 살펴보면 되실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뭐 드림 씨아이에스, 네, 이런 차트들도 괜찮네요. 그리고 프로티아, 네, 요거는 급등시켜 놓고 조정하고 있습니다. 자, 요 박스 구간 대응을 잘 하시면 될 것 같죠? 계속 말씀드렸던 거고, 또 아미노로직스, 어, 이것도 아까 어디선가 본 듯한 그런 차트죠. 역배열에서 네, 거래량 동반 급등 나오고 조정하고 있습니다. 자, 쉽죠? 네. 자, 근데 쉽다는 게 쉽게 수익을 낸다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쉽게 대응을 할 수 있다는 거를, 예, 그런 종목을 말하는 겁니다. 네. 자, 아미노로직스. 자, 얘네들 실적은 이제 분기 개선이 됐는데 이 분기가 어떻게 나올지, 그리고 거래량은 어떻게 들어올지, 외국인들이 이렇게 네, 한 삼, 사 일 정도 들어왔나요? 네, 네, 지난주 삼, 사 일 정도 좀 들어왔네요. 자, 단기로 요 정도 박스 구간을 보는 거 아닐까요? 자, 아미노로직스. 그리고 삼 기라는 게 있습니다. 삼 기 일렉트릭 어쩌고 저쩌고랑 둘이 지금 바닥에서 이렇게 거래량이 막 터지면서 네, 윗꼬리 위로 똥침 똥침 막 찔릅니다. 네, 이런 것들도 양봉 기준으로 또 대응하고, 더 올라가면 또 쫓아가면서 오일선 대응하고, 자, 바닥에서 이렇게 네, 우리 좀 고개 좀 들어볼까라는 네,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함께 같이 봐야 되는 거는 네, 당연히 삼 기 에너지 솔루션이죠. 네, 아우, 얘네들은 네, 더 심하네. 네, 두 개 같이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오가노이드, 네, 이 오가노이드 사이언스 지난주 말씀드렸는데, 자, 이제는 네, 지난주 말씀드릴 때는 요 자리였죠. 예, 기준을. 이제는 이 양봉을 잘 지켜나가면 요 삼, 삼 일 동안 조정을 했잖아요. 한 번에 슈팅이 나올 수 있는 자리는 만들어는 놨습니다. 자, 기다려봐야겠죠. 자, 그리고 바닥을 다지고 올라오는 애들들 있죠. 근데 바닥에서 한번 거래 크게 터졌던 애들. 자, 그 중에 하나 덕산하이메탈. 제가 꺾이는 거 잘 보라고 했던 요 자리에서 드디어 네, 두, 그러니까 이틀 정도 두 양봉이 나오면서 예, 삼십 분 봉이 살아난 거가 됐죠. 자, 이제 다시 얘도 네, 출발을 한번 해볼까 말까 하는 기로에 서 있습니다. 요것도 한번 잘 보시고요. 네, 요, 요 라인을 잡고 기준을 보면 되겠죠. 자, 요 정도의 리스크 감수, 이만큼의 네, 리턴을 기대해 볼 만한 자리에 들어와 있고요. 자, 앞서 뭐 파라다이스 말씀드렸지만 이 노랑 풍선 그리고 여행사들 있잖아요. 참 좋은, 네, 뭐 이런 애들. 네, 그리고 이제 메이저에서는 모두라든가 하나투어라든가. 네, 자, 차트가 그렇게 이쁘진 않았는데 갑자기 여행주들이 좀, 예, 뛰었어요. 그 중국 비자 관련 이슈 때문에. 근데 지금 멀리, 멀리도 아니네요. 이제 한 두 달도 안 남은 건데, 자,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삼월부터 우리는, 네, 그 말씀을 드렸어요. 삼, 사월부터, 네, 여름 휴가 이후에 또 시월에 뭐 중국에 무슨, 예, 광군제니 뭐니 뭐, 이, 그리고 뭐 저희 추석 같은 거 있잖아요. 우리랑 비슷한 거. 그런 거 얘기하고. 근데 이제 비자 관련 이슈도 나오면서 이렇게 제일 빠른 거, 제가 항상 노랑이나 참이나 이런 애들이 움직인다라고 했는데 진짜 이번에도 얘가 대장을 했습니다. 제일 먼저 올라가고 강하게 올라가는 게 대장입니다. 자, 앞으로 이것도 조정을 잘 보세요. 네, 연휴가 기니까, 네, 기대감이죠. 지금 패키지 관련 여행 상품들, 네, 많이들 증가되고 있다고 합니다. 네, 그러면 이게 구월 전에 다 끝나요. 네, 시월날, 시월에 여행 가는 거는 그 전에 다 끝납니다. 그러니까, 어, 미리미리 잘 체크하시고 단기 수익 관점으로 보는 게 낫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자, 우리 삼성전자 관련된 종목들 계속 보라고 했던 것 중에 제일 많이 언급됐던 게 원익 아이피에스였죠. 자, 요거. 네, 이걸 어떻게 할까요? 라는 분들이 꽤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답을 드립니다. 뭘 어떻게 해요? 수익 챙기면 되는 거 아닐까요? 자, 이 이만 육천 원 기준으로 만 원 올랐으면 사십 퍼센트 오른 겁니다. 많이 올랐어요. 삼성전자 한 이십 퍼센트 오르는 동안 두 배 더 올랐잖아요. 자, 이거 그러면 시세가 끝일까요? 이런 분들이 있습니다. 아니요. <laughs> 아직도 역배열이잖아요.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네, 업황이 개선되면서 회복되면서 실적이 좋아지면서 다시 더 예전에 좋았던 모습으로 가지 않을까요? 네. 예전에 좋았던 모습 가려면 뭐 여기 한번 사만 원 수준, 그 다음에 오만 원 수준, 아직도 갈 길 멉니다. 길게 보시는 겁니다. 지금은 단기로 너무 급등을 했기 때문에, 네, 뭘 생각을 해요. 네, 알아서 잘 <laughs> 하시면 되고요. 자, 신흥에이씨 바닥에서 이렇게, 네, 거래 터진 거, 조정 이제 거치는 거 흐름 한번 볼만한 자리에 와 있고요. 자, 이런 것들을 한번 살펴보시면서 여러분들, 네, 주말, 네, 일요일 휴식 잘 취하시고요. 자, 현대힘스, 네, 더 갔으면 좋겠네요. 네, 이걸 정말 공부들을 많이 한 것 같아요. 자, 저는 물러가겠습니다. 자, 다음 주에는 또 새로운 종목들이 계속 또 튀어나오고, 네, 그러겠죠. 자, 파이팅 하시고요. 항상 건강한, 네, 여러분들의 일상 소중한 본업이 우선입니다. 저는 그냥 살짝, 네, 먼저 실패를 많이 해봤기 때문에, 네, 잔소리 좀 하는 거고요. 아셨죠? 제 말을 고지고대로 다 들으시지 마시고 공부는 스스로, 수익은 혼자 챙기세요. <laughs> 네, 투자에 대한 책임과 판단은, 네, 본인에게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저한테 메일 주신다고 해서 제가 메일은 다 받아요. 근데 일 대일로 제가 답장 안 드립니다. 일 대일 자문은 네, 그렇게 의심되는 거는 잡혀갑니다. 네, 주식, 네, 괜히 그거 안다고 네, 까불다가 잡혀가는 사람들 많아요. 네, 몰래 또 나쁜 짓 하다 잡혀가는 사람들 많잖아요, 요즘에. 네, <laughs> 자, 그렇죠.
이제는 자신을 믿어.
네, 자, 여러분들 스스로 공부하시고요.
시장은 쉬운 대답은 없어.
파이팅! 물러가겠습니다.
이제는 당신을 믿어. 시장에 믿을 것은 너뿐이야. 욕심은 줄이고 수확은 확실하게 우리 함께 공부해 오공주와 함께. 욕심은 줄이고 수확은 확실하게 공부하고 분석해 오공주와 함께. 오공주와 함께 제대로 준비된 슈퍼개미 유망주.